최근 이찬원과 진해성이 함께하는 새로운 사업 도전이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그들의 우정과 새로운 프로젝트에 대한 소식은 팬들에게 큰 기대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찬원이 TV조선과의 전속 계약을 해지한 후 이제는 더 자주 TOP6 활동에서 모습을 보이지 않게 되었지만 그와 멤버들 간의 관계는 여전히 끈끈하다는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방송사의 계약이 종료되었을 뿐 멤버들과의 우정은 변함없다는 관계자의 말에 팬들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더욱 흥미로운 점은 이찬원과 진해성이 함께 홈쇼핑 방송에 출연하게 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이는 그들이 함께하는 첫 번째 공식 프로젝트로 그동안 함께 활동해온 멤버들과의 협업이 이번 방송을 통해 실현된 것이라 더욱 큰 의미를 지닙니다. 이찬원은 홈쇼핑 출연 제안을 받은 후 진해성에게 직접 초대를 했다고 전해졌습니다. 롯데의 최신 제품을 소개하는 이번 방송에서는 두 사람이 함께 출연하며 소비자와의 교감을 나누는 특별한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이들의 자연스럽고 친근한 이미지가 패밀리 제품군과 잘 어울린다는 판단에 따라 기획된 이 방송은 팬들에게도 또 다른 즐거움을 선사할 것입니다. 출연료 문제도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찬원은 5천만 원을, 진해성은 7천만 원을 받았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팬들 사이에서 출연료 차이에 대한 논란이 일었는데요. 이찬원의 출연료가 상대적으로 적은 이유는 그의 방송 물량이 적기 때문이라는 공식 해명이 있었습니다. 이에 대해 팬들은 큰 관심을 두지 않으며 이찬원과 진해성의 관계에는 어떠한 영향도 없다는 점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두 사람은 여전히 끈끈한 형제애를 발휘하며 팬들에게 새로운 즐거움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최근 두 사람이 함께 놀이공원에 방문한 영상이 공개되었고 그 영상은 100만 뷰를 넘기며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17분 동안 이어진 영상에서 두 사람은 사파리 탐방과 놀이기구를 즐기며 자연스러운 모습을 보여주었고 이들이 보여준 장난기 넘치는 모습과 서로를 챙기는 따뜻한 모습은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팬들은 이 영상을 통해 두 사람의 진짜 형제 같은 케미스트리에 감동을 받았으며 그들의 관계가 얼마나 특별한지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찬원과 진해성의 형제 같은 유대는 팬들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두 사람은 각자의 개성과 매력을 가진 아티스트로 함께 있을 때는 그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특별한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이찬원은 차분하고 진지한 이미지로, 진해성은 톡톡 튀는 개성과 순수한 매력을 가진 매력적인 막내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들이 함께 활동할 때마다 세대 차이를 느끼지 못할 만큼 훈훈한 분위기가 형성되며 그들의 영상 조회수가 급증하는 이유입니다. 이번 홈쇼핑 방송도 이찬원과 진해성의 형제 같은 관계를 더욱 강조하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두 사람이 함께하는 방송은 단순히 제품을 소개하는 차원을 넘어서 그들의 진솔한 모습과 케미스트리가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장면이 될 것입니다. 롯데 측은 그들이 보여줄 가족 친화적인 이미지를 높게 평가하며 이번 방송을 기획했다고 전해졌습니다. 방송에서 두 사람이 신제품을 소개하며 팬들과 실시간으로 소통하는 모습은 소비자들에게 새로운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결국 이찬원과 진해성은 그들의 강력한 유대감을 바탕으로 더욱 다양한 활동을 펼칠 것입니다. 팬들은 이들이 보여주는 자연스러운 우정과 유머, 그리고 서로를 지지하는 모습을 계속해서 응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두 사람의 활동은 단순히 방송에 그치지 않고 홈쇼핑이나 유튜브 콘텐츠 등 다양한 플랫폼을 통해 더욱 폭넓은 무대에서 팬들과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열어갈 것입니다. 이찬원의 전속 계약 해제 이후에도 그의 활동은 계속해서 확대될 것으로 예상되며 그는 다양한 곳에서 더욱 자유롭게 활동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것입니다. 그가 진해성과 함께 보여주는 형제애와 우정은 앞으로도 팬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이찬원과 진해성은 그들의 개성과 매력으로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 큰 영향을 미칠 것이며 그들의 행보가 만들어낼 놀라운 순간들이 기대됩니다.